숲속 재봉사와 털뭉치 괴물. 글, 그림 최향랑, 창비에서 만들었습니다. 연두색, 분홍색, 주황색 여러 가지 색깔의 실이 있네요. 이 실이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도 정말 궁금하네요. 자, 그럼 그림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숲속 재봉사와 털뭉치 괴물. 깊고 깊은 숲속에 옷 만들기를 아주 좋아하는 재봉사가 살고 있었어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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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무서워. 뭐지? 어? 어? 누구에게든 원하는 옷을 만들어준다니 내게도 옷을 만들어다오. 아유, 냄새. 어서, 어서. 쿵, 쿵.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멋진 옷이 아니라 목욕인 것 같구나. 얘들아, 모두 나 좀 도와주겠니? 끙, 끙, 영차, 영차, 오, 오, 오. 모두 이 시커먼 털뭉치를 목욕시켜주겠구나. 가만 좀 있어봐. 여기도, 저기도, 그래. 그 구석도 뽀드득, 뽀드득. 쉿, 조용히 해봐. 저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살려주세요. 전 털뭉치 속에 갇혔어요. 좋아, 이번에는 갈글 줄 알고 자를 줄 아는 친구들이 도와줘야겠다. 그저, 그저, 사각사각, 칼짝칼짝 칼짝칼짝. 어머나, 저런. 바들바들바들, 오들오들오들오들. 한때는 나도 귀여운 강아지였지요. 내가 늙고 병들자 주인은 나를 버렸어요. 여기저기 떠도는 동안 털이 점점 자라 온몸을 뒤덮었어요. 사람들은 소리쳤지요. 괴물이다! 이제 아무 걱정 마. 우리와 함께 있자. 쿵쿵아, 나는 네가 필요해. 뜨개질 하기 좋겠는데? 거미는 쿵쿵이가 벗어놓은 엄청나게 큰 털뭉치에서 솔솔 실을 뽑기 시작했어요. 모두 거미를 따라 실감기를 했어요.
흔들흔들, 찰박찰박, 쭉쭉. 산더미처럼 쌓인 색색의 실뭉치 옆에서 숲속 재봉사는 뜨개질을 시작했어요. 뜨개질을 처음 배운 쿵쿵이도 솜씨가 제법 좋았어요. 숲속에는 뜨개질 바람이 불었어요. 모두들 여기저기 앉아서 서로에게 주고 싶은 것을 떴지요. 하나씩 뜨개 옷을 입고 나니 때마침 눈이 왔어요. 모두들 눈장난을 실컷 했어요. 눈장난이 끝나자 젖은 뜨개 옷을 널어놓고 모두 한숨씩 낮잠에 빠져들었어요. 하지만 쿵쿵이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행복하고 행복해서요. 그래서 모두 자는 동안 뜨개질을 하고 또 했답니다. 첫 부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색깔의 실들이 어떻게 되었나요? 스웨터도 되고 양말도 되고 귀여운 모자도 되었네요. 숲속 재봉사와 털뭉치 괴물. 끝!